날치기 사면으로 논란이 된 축구협회가 그동안 밝히지 않았던 사면 대상자들의 정보를 오늘 모두 공개했습니다. 그런데 승부조작뿐만 아니라 금전비리, 폭력도 있었고 충분히 죗값을 치렀다고 했지만 징계받은 지 1년도 안 된 사람도 많았습니다. 오선민기자입니다.
축구협회가 사면하기로 한 축구인은 100명, 이 중 48명은 12년 전 프로축구 승부조작으로 제명된 선수라 밝혔는데 나머지 52명이 어떤 잘못을 저질렀는지는 2차 가해를 우려해 밝히지 않았습니다. 성폭력이나 성추행 등 비위 정도가 큰 사람을 제외했다고만 언급했을 뿐인데 오늘 이 52명의 징계 사유가 공개됐습니다. 금전 비리가 24명, 선수나 심판에 대한 폭력이 11명, 실기 테스트 부정행위가 4명이었고 그 밖에 시설이나 기물을 파괴하고 AD카드를 도용해 경기에 출전한 축구인들도 있었습니다. 대부분이 제명이나 무기한 자격정지 등 중징계에 해당됐습니다.
그들이 충분히 반성을 했고 죗값을 어느 정도는 치렀으니
긴 시간 동안 징계를 받으며 많은 반성을 했다고 판단했다는 축구협회의 설명과는 달리 지난해 징계 처분을 받은 축구인도 10명이나 포함돼 징계의 효과도 확인하지 않고 무차별적인 사면을 단행하려 한 게 아니냐는 비판도 나옵니다.
이런 졸속 행정 하나로 인해서 많은 축구 팬들의 신뢰를 잃어갈 것이고.
지도부 총사퇴에서 끝날 것이 아니라 사면 결정을 내리게 된 배경과 과정을 투명하게 밝혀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JTBC 오선민입니다.